쿠키 모두의 맙을 하는 거 다 찍고 일단 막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어디 나와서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일단 여기에다 클로버를 투자해주세요. 우리 민재형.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. 전 그린이기 때문에 한번 깨죠. 네. 아, 그리고 여기에 지금 누가 오셨네요. 키.
형아, 우리 같이 놀자.
알았어요. 기다려봐. 나 방송 중.
어.
방송 찍는 중.
나 잠깐만.
응.
나 애 좀 하나 데리고 올게.
어. 네, 제가 아는 동생인데, 아는 동생 좀 데리고 온다 하셨네요. 네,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오셨으면 놀다 가지 마시고. 다 깼음. 어디 남았냐? 다 깼다. 무한도전만 투자하면 되죠? 우정 보내고. 나 이런 거 싫어. 귀찮아.
됐어. 애 하나 가져와.
응.
에이.
안녕? 잠만. 왜 3등이야?
우유나 하고 있어라, 넌.
얘들아, 잠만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어.
방송.
방송.
저희 BJ라서 좀 걸려.
응.
잠 이것만 찍고.
동영상.
응.
나도 그거 동영상 한번 본 적 있는데 엄청나더라.
아니, 그냥 여기다 클로버만 투자하면 돼요.
오, 나 좀 살려줘.
기다려, 이것만 하면 돼.
말할 수 있으면서. 나 가락끈이 없어졌어. 왜 안?
이건 하나 신이죠.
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. 누가?
이건 신이지.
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.
신컨.
저기 또 온다고 해줬어.
신컨 보여줄게.
다섯 명. 한 발 옆차기 하나,
신컨.
아, 넌
나 시끄러워.
한 발 옆차기 하나.
운 없네.
저도 시끄러워요.
한 발 옆차기 하나. 아우.
운 없네.
별.
어?
운 없다고.
내가 무릎 여기 키려고 했는데 무릎 이렇게 났어.
죽어라.
막 아!
넘어진 거.
아!
아, 진짜! 니네 진짜 물을 다시 다스린 자냐?
아니, 진짜 님들아 좀 조용히 좀.
난 무릎을 다스린 자다.
지가 닌자야. 잠만요, 저 화장실에서.
걔도
넘어질 뻔했음!
공격 맞을 뻔했어?
아니, 더러운 얘기 좀 하지 마, 변태들아.
형, 여기에서 뛰었구나.
어?
아래에 있었구나.
변태들아, 이 변태 새끼들. 응?
아, 나
까불지 마, 까불지 마, 바보야.
뛰지 마.
다 깼단 말이야.
나 바보 아니거든, 바보야. 멍충이 놀이 할래?
아, 안 해.
나 바퀴 놀이 하지?
안 해, 안 해, 안 해.
나 바퀴. 이거
하기 싶다.
이렇게 해서 뒤집는 건데.
우리 아직 야노니.
아, 말라.
아, 여기 원래 공 있었는데.
맞아.
공 있어서
맨날 이거 던지고 내려.
아, 잠만. 얘들아, 잠만. 나 방송이요.
이거 아니야.